무시를 파종했고 알타리도 심었는데 물을 안 줬더니 잘 올라오지 않았다. 파종만 하고 물주기를 안 해서. 봄 가뭄에 내일과 모레 비 소식이 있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좀 물을 주고 키워야 되겠다. 지금 파종해 놓으면 그래도 한참 야채를 먹을 수 있어서 기대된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키워서 파종하고 또 5월 정도에 한번 싹, 이게 한 40일 정도? 그 정도일 때 약간 어린 순이어도 한번 먹고 5월 한 20일 경에 다시 또 야채를 하면 장마 때 여름에 비쌀 때 그때 잘 먹을 수 있어서 좋다. 그래서 돌려짓기를 잘하면 채소값을 많이 줄일 수 있어 좋다. 야채값이 금값이라 이런 것들 잘 자라줘야 되는데 물을 안 줘도 잘 자라는 것들이 있긴 하네.